재밌는 거 해야지. 아,
계획 있으십니까?
제발 나와! 고로체! 호호, 감사합니다 폐품 사냥꾼. 와우, 무한으로 즐긴 영능. 이거 해보고 싶었어. 야, 신나는데? 주크박스. 아! 여긴 또 저그야? 못함? 그럼 나가면 돼. 어. 둥둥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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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둥따. 아, 맹독 히드라리스크, 저글링 뮤탈리스크 좋습니다.
변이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laughs> 너무 재밌다. 한 번 더. 아, 근데 뮤탈이 이거 잡을 수 있나? 못 잡겠네. 둥둥따 둥둥따. 어, 노래 나오는 건 부가적인 영능입니다. 나는 이제 육렙 가서 자가라 서칭하면 돼. 주크박스로. 오, 저글링 히드라리스크.
변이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잠들아.
군단이 자라난다.
뭐랄까요?
아! 키사마! 엥?
군단이 자라난다.
안 나와? 아, 사기쳐야 되는데? 그리고 저쪽으로도 또 밀어야 되는데. 아, 귀찮네 이거. 아, 어떻게 대공 이슈가 안 날 것 같고요. 시중에 보호막이라 안 되겠네 더. 안 된다! 히드라 살살 녹.
히드라 바퀴, 히드라 맹독충, 바퀴 타락귀. 아니,
유전자 변형됨. 군단 변이됨.
아 잠깐만, 추도 쓰면은 이거 쉽지 않은데.
작전이 뭡니까?
일단 요렇게 해. 쌓아가. 아니 혹시 몰라서 고치는 안 까고 그냥 이렇게만 해놨어. 와, 여왕? 친. 이놈의 진화장은 여왕부터 뽑아야 되나? 아, 여왕 뽑을까 그냥? 영능으로 여왕 짜질까? <laughs> 진짜 존나 못 찾겠어 나. 에휴. 저글링 히드라 정해. 이건 좋다.
유전자 변형됨. 군단 변이됨. 업그레이드 완료.
여왕? 아니야. 믿어. 뽑자. 어쩔 수 없어. 니들이 내 입장이 되어봐. 난 여왕 뽑기 병신 수준이라고. 난 여왕을 뽑을 수가 없다고. 어? 여왕 뽑기 맨날 실패하는데 어떡해. 이렇게라도 짜치더라도 해야지. 여왕을 일찍 뽑았으면 일 등을 했겠지. 근데 여왕을 일찍 못 뽑았잖아. 그래서 일 등을 못하는 거다. 여왕을 일찍 뽑았으면 일 등을 했다.
군단이 자라난다.
히드라 여왕, 저글링 여왕.
변이 완료.
군단이 자라난다.
요건 맛있네.
완료.
근데 저그는 여러분 그걸 알아야 됩니다. 저그는 빨리빨리 쌓아가는 맛이야. 남들은 페이스 조절하겠다고 천천히 달려야지 이러는데 저그는 그냥 초반부터 개빨리 열심히 달려야 된단 말이에요. 좀 존나 뛰어야 돼 그냥. 그거 아니면 답이 없다. 졸라 뛴다 그냥. 뛰어야 산다. 그치? 엎치면서 기물 다 뽑았지. 근데 안 나왔잖아. 지금 안 나왔잖아. 어? 여왕 나왔어? 안 나왔잖아. 달려야 한다. 초반부터 죽을 때까지 달려야 한다. 달리는 것만이 길이다. 이러면 히드라 개수 늘리니까 어... 바퀴 나오면 최대한 바꿔보자. 사이오닉 되면은 그때부터 히드라 바퀴 막 바꿔도 되니까 히드라 변이 말고 다른 거 변이부터 찾아. 아니면 히드라로 변하는 거 찾아. 다음 턴 사이오닉 바로 나온다. 뭐냐? 이거 맞아요? 소환인데? 어, 소환식 아프게 맡긴가? 아, 한 사천 되겠다. 나온다. 나왔다. 아프게 맞기.
군단이 자라난다.
저글링 히드라 리스크. 좋지 좋지.
변이 완료.
좋아.
군단이 자라난다.
커머는 일단은 오 쓰다가 버릴 거라서 얘도 넣어놓을까? 다음 턴에 아핌 씁시다. 요즘이요? 토스가 개판 내고 있는데 조금이나마 정상화가 됐음. 이대로 직진하면 됨. 아 근데 히드라 개 많다.
군단이 자라난다.
크, 이거지. 나의 선택이 옳았어. 응? 투력 봅시다 여러분. 누구의 선택이 옳은 것인지. 뭐야? 그새 이렇게 뽑았다고? 이게 저그다. 얘는 뭐 육 렙이네 벌써. 가자 저그. 히드라가 무한증식.
요거는 아무리 봐도 군락지 방어고. 흰락지 방어. 이거는 뭐, 뭐죠? 음. 야, 뭐야, 이 공속에 미친 마리님? 설마? 아! 오! 심각한 고열 될 뻔했다.
군단이 자라난다.
여왕 바퀴, 여왕 뮤탈 정해. 아, 염유저 가자.
유전자 변형됨. 군단 변이됨. 인도하라. 업그레이드 완료.
음. 오, 하나 풀렸고. 이러면 추도의 업을 줄까? 포식. 광란. 사거리 안 주는 거 봐. 자, 이제 바퀴가 숨풍숨풍! 바퀴가 숨풍숨풍 늘어납니다. 그렇게 많이 안 나오네. 투력은 내가 제일이야 지금. 거의 삼만 왔어. 아, 히드라 사거리 짧아가지고 뒤에서 오는 거 봐. 근데 다음 턴 저거 황금 봐도 자가라가 안 나올 확률이 굉장히 커가지고. 뭐야, 얘는 레이너 어떻게 뽑았어? 또 사기친다. 사거리로 조져야 되는데.
군단이 자라난다.
히드라 바퀴. 늘려 늘려 늘려.
완료.
가자. 나왔네? 어라? 음. 어? 아... 진짜. 그냥 저건 여기다 하자. <laughs> 모르겠다. 야, 사배럭. 사배럭 들어가자. 가시. 에라이. 짜그 군단. 위치 위치? 못 바꾼다고 봐야. 아, 이것도 엄청 늘어나네. 바퀴 열 마리 늘어남. 오!
군단이 자라난다.
<laughs> 이거지. 아, 존나 바글바글 된다. 좋아. 이게 저그죠, 여러분.
저그의 힘에 무력하게 당해라.
군단이 자라난다.
오. 여왕 살모사. 아, 아니야. 바퀴 맹독충. 아니야. 히드라 저글링. 그래? 어차피 히드라 늘어나잖아.
유전자 변형된 군단 변이됨.
아핌을 버리고 항공관제 울트라.
군단이 자라난다.
오.
군단이 자라난다.
항공관제란 추도 자가라 이렇게 해야겠다. 아니야, 그냥 해. 어차피 늦었어. 부화장은 됐고. 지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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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장하잖아요. 아니, 군단 여왕은 성장 안 해. 군단 여왕은 혹시 몰라서 저 버릴 수도 있어가지고. 알라라크였으면 여기까지 오기도 힘들어. 그리고 어떻게 오는데. 나온다는 보장이 없잖아, 알라라크.
군단이 자라난다.
이거거든. 가야겠지? 한 번도 안 나왔어, 심지어. 저 여왕 한 번도 못 봤습니다. 내가 뽑은 거 말고 여왕 한 번도 안 나왔어요. 저의 큰 그림 아시겠나요, 여러분? 자가라 뽑는 것보다 여왕 뽑는 게 더 중요했다. 자, 여왕만 찾으면은 사이오닉은 금방이라니까. 와, 근데 겁나 잘 버티네. 군단 여왕은 저그의 모든 거야. 모든 것이야, 모든 것.
군단이 자라난다.
아, 히드라 가시지옥 드디어 이게 이렇게 되죠.
유전자 변형됨. 군단 변이됨. 업그레이드 완료.
찾자. 이제 나오네. <laughs> 이제 나와. 게임 아니거든요. 이제 나오는 꼬라지. 돌려보면서 이제 계속 서치합시다. 가피. 아, 근데 황금 자가라 하기에는 턴이 얼마 안 남았는데. 야, 한 화면에 담기 힘들다. <laughs> 겁나 바글바글한. 십만 저그 가자. 아, 이게 저그 저거 히드라랑 바퀴가 메인이라서 그럼 어쩔 수 없어. 이제 히드라랑 바퀴 쪽만 나와주면 되는데, 그 변이가. 그럼 좀 상당하거든요, 나오는 게. 얼마나 되지? 백오십구. 야, 거의 다 찼네.
군단이 자라난다.
군단의 선봉대는 거의 다 찼네, 저거.
진화장 디파일러나 디바우러 같은 거 나오면은 맛있긴 하겠다. 근데 너무 overbalance일 듯?
군단이 자라난다.
저글링 무리군주. 음. 여왕 히드라 바퀴 뮤탈 정예. 히드라 뮤탈 정예. 음.
변이 완료.
하, 이거 어떻게 하지? 이쪽으로 밀 수가 없는데 지금은. 오, 뭐야. 음, 살상도 나름 괜찮죠? 살상으로 항공관제 살모사 늘릴 수 있으면 좋잖아. 자리가 없네 근데. 아, 이제 여기 거의 다 찬다. 집 위치 바꿔야 한다. 어디로 바꾸지? 이쪽으로 바꾸고 하는 게 베스트인데. 항공관제에다가 놓을까? 어, 또 나쁘진 않죠. 저그군 다 밀고 하면은 되니까. 호식기 한 다섯 마리 정도 있으면은 만약에 걔가 이제 끝까지 살아남는다면 못 이길 것도 같긴 해. 반장? 뭐야 여기? 아, 이게 거개가 있어야 좀 뮤탈리스크가 덜 아픈데. 왠지 질 것 같거든. 아, 진다. 지고 말아요. 아, 오메가 차이. 거개 차이. 거개 차이. 이거 누가 잡아?
군단이 자라난다.
뮤탈 타락귀, 저글링 수호군주,
변이
야글링 수호군주는 못 참지.
보자. 아, 이거 어떻게 하지? 배치를 하나 찾아야 돼. 오, 가시죠. 아, 배치가 없는데? 이러면 어쩔 수가 없다.
군단이 자라난다.
아,
와우.
에헤이. 하... 최종 진화물. 군단 여왕이 후반 가서 많이 나와. 요거는 이제 자체 성장하게 냅두고 감자.
군단이 자라난다.
최근에 먹었던 기영이 괜찮더라고. 응. 후라이드? 후라이드는 내 전문 분야가 아니라 모르겠다. 후참잘 있지 않아? 후참잘? 후라이드 참 잘하는 듯? 어? 히페가 죽여준다면? 야, 이거 우승각 나왔다. 고맙다. 아리가또. 나도 근데 안 먹어봐서 잘 몰라.
군단이 자라난다.
바퀴 맹독충, 뮤탈 히스, 히드라 정예. 이게 안 보이네. 바퀴 수호군주, 여왕 뮤탈, 히드라 수호군주 가시지요. 뮤탈 수호군주, 수호군주 히드라 리스크, 뮤탈 맹독충, 맹독 저글링, 저글링 괴멸충, 맹독 무리군주, 바퀴 뮤탈 리스크, 히드라 저글링, 바퀴 뮤탈. 아니, 바퀴 무리군주, 타락기 뮤탈리스크, 히드라 바퀴, 바퀴 히드라, 바퀴 맹독충. 진짜 뒤지게 운도 없구만.
유전자 변형됨. 군단 변이됨.
이번 판은 뭐 오메가고 뭐고 하나도 안 나왔다. 아 근데 네가 치킨 말하니까 치킨 먹고 싶잖아. 이거 어떡할 건데 이거. 괜찮아? 여러분, 이게 빠르게 여왕을 찾아야 하는 이유입니다. 아시겠죠? 여왕 빨리 못 찾았으면 난 이미 죽었어.
군단이 자라난다.
아 잠깐만, 뭔데 이거. 나 일 등 못할 것 같은데요? 담즙 해주려나? 담즙 어택! 으아! 이페를 잡아라! 아니 야, 지가 무슨, 야, 독하고 담즙 다 발랐는데 질 것 같다고. 흡혈이 없는데. 어, 깎인다 깎인다. 담즙! 킹즙! 갓즙! 당즙! 담즙 잘, 잘 박았다. 담즙은 신이야. 고맙다. 나의 우승을 지켜준 수완에게 박수를. 군단 여왕 찾아야 되는 게 맞아. 응. 우승하려면 군단 여왕 빠르게 찾아야 돼. 낭만은 없었지만 실력은 남았다.